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다섯 시 오십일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이 주말 두 번째 영상이고, 그 첫 번째 영상에서 공지드린 대로 교육 영상, 그 썸네일 왼쪽 위에 샵 쓰여 있고 숫자가 쓰여 있는 영상들은 모두 교육 영상들이고, 그래서 이번 영상이 채널의 백여섯 번째 교육 영상입니다. 음, 제가 항상 교육 영상 보시라고 보시라고 강조하는 이유는, 음, 이 교육 영상 안에 들어있는 메커니즘은 그 영상에서 예로 드는 종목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다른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되는 거니까 이 교육 영상들만 모아놓은 폴더가 따로 있어요. 일 번부터 보시기가 너무 힘들면 뭐 팔십 번부터 보시던지 최근에 올려놓은 교육 영상이라도 보시면 관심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매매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 영상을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동평균선 매매법인데, 음, 뭐 회원분들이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이게 봤더니 영상 하나에 정리해 놓은 영상이 없더라고요. 우리가 차트 분석하거나 음, 종목 분석할 때 그냥 영상 안에서 설명만, 이게 워낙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하지만 모르면 모르는 거죠. 아, 이게 뭐 일상생활에도 그렇잖아요. 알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모르면 아예 모르는 거라서 제가 썸네일에 주식 초보자들에게는 필수다. 뭐 다른 복잡한 보조지표를 보시는 게 힘드시다면, 그렇죠? 네. 아, 이게 복잡하게 할 필요 없잖아요. 아니, 따블맨, 그러면 뭐 누구나 다 매매하는데 실패 없이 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이게 우리가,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항상 문제점이 뭐예요? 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동물이라는 이 시건방이 머리에 가득 차 있어서 이동평균선이 명확하게 알려줌에도 불구하고 에이, 이거 안 갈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너무 강해요. 그렇죠? 그래서 아예 무지. 네? 그러니까 주식에 아예 무지한 사람들한테 메커니즘을 설명해주고 종목을 찾으라는 게 때로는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왜냐면 이번 영상 최근에 그 이 이동평균선 매매법에 해당하는 종목들은 올릭스부터 에스케이바이오팜까지 이거 전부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예요. 채널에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왜냐면 이게 조금 알면 자꾸 이것저것 다른 뭐 경우의 수도 고려해야 되고 다른 인자들을 내 매매에 자꾸 이렇게 덧붙이면 이게 복잡해지는데, 아예 그냥 잘 모르는 사람은 난 이동평균선 매매법만 할 거야. 어? 뭐? 아, 여기에 부합되는 종목이 없다면? 아, 그럼 난 매매 안 하면 되지. 이것도 괜찮아요. 이게 말은 쉬운데 저도 이렇게 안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갖고 오신 종목들 중에서 제가 쳐낸 종목들도 많으니까. 유한양행 첫 번째. 네, 연휴 기간 동안 이거 유한양행, 유한양행 하셨는데, 그래. 일단 보세요. 음, 몸통으로 세 개를 먹으면 무슨 말이냐면, 자, 얼마나 간단해요. 그렇죠? 네. 이동평균선 오 선, 십 선, 이십 선을 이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오, 십, 이십, 십오, 이십, 이십, 십오 뭐 이렇게 마구잡이로 순서는 중요하지 않고 이동평균선 세 개를 양봉의 몸통 하나, 이걸 자꾸 꼬다리 포함해서 넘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시는데 자꾸 다른 얘기할 필요 없이, 네, 북한에 돈 보내면 간첩, 이런 식으로 몸통 전체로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 방에 돌파하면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어디에서 매수할 수 있어요? 바로 윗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그렇죠? 네, 이걸 제가 어거지로 갖고 온 종목이 아니라 최근에 매매한 종목에다가 전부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예요. 올릭스, 따블맨 떴다. 야, 이거 넘었네. 여기죠. 팔월 이십육일 이 주봉 양봉으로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 방에 돌파했다. 얘는 육십 선까지도 잡았어요. 그렇지? 이동평균선 네 개를 다 잡아먹었어요. 그러면 이 주봉이 끝났을 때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은 어디예요? 여기 넘을 때 매수. 간단한 거죠. 근데 왜 따블맨 사람들은 이렇게 안 하지? 이게 그래, 자꾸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존재라고 이게 시건방 떨기 때문에 누구든지, 응? 야, 이렇게 간단하게 주식을 어떻게 해? 난 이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이것도 볼 거야. 자꾸 이러니까 관심 종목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clears throat> 아예 없어지는 거지. 음, 어, 죄송합니다. 어, 없어지는 거지. 그냥 단순하게, 네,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양봉이 나오면 바로 윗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한다. 그래서 올릭스 매수. 주봉이에요. 또 블루엠텍, 제가 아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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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했던 블루엠텍도 얘도 주봉으로 보면 여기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이 주봉으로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어요. 그러면 얘 입장에서 바로 윗 언덕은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넘을 때 이게 언덕이에요. 요 라인. 아, 근데 얘는 너무 일봉상 모양이 안 예뻐서 이런 핑계를 대는 거죠. 그치? 네. 그리고 티웨이 항공도 여러분들이 연휴 기간 동안 찾아오신 거예요. 따블맨 떴어. 뭐가 떴는데요? 티웨이 항공. 야, 월봉으로 이동평균선 오 선, 십 선, 이십 선을 다 잡아먹었잖아. 그러니까 얘 기준으로는 어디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예요? 여기 가운데 자리 넘을 때도 살 수 있고 여기 넘을 때도 매수할 수 있다. 그치? 네. 어거지가 아니에요. 네, 찾아오신 분이 있으니까. 왜 어거지야? 그래서 여기 가운데 자리 넘을 때 매수. 여기, 여기 넘을 때 샀어요? 그것까진 모르겠어요. 또 녹십자 웰빙. 녹십자 웰빙도 따블맨. 이건 주봉인가요? 아, 주봉이네요. 여기 주봉으로 이동평균선 오 선, 십 선, 이십 선을 한 방에 돌파. 그러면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이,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 너무 높아. 하지만 그냥 단순 무식하게 들어갔다면 충분히 십 퍼센트 먹을 수 있었겠죠. 그렇지? 그래. 이게 뭐래도 이게 좀 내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자꾸 생각하려고 하거든요. 그치? 어, 단순 무식하게. 제일일렉트릭도 이것도 언제 찾아오신 거예요? 이때 찾아오신 거죠? 어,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양봉. 팔월 이십삼일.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언덕이 어디예요? 여기예요. 여기, 여기, 여기가 각각 위에 있는 언덕이다. 그러면 그 언덕을 넘을 때 뭐 그동안 계속 못 넘었어요. 못 넘으면 어때? 안 넘, 안 사면 되는 걸. 어, 그래서 금요일날 매수. 대봉 엘에스. 이건 이제 백 퍼센트 제 잘못이죠. 네. 여러분들이 찾아오셨는데 제가 아, 이름이 이상해요 그랬던 대봉 엘에스도 어떻게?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 먹었다. 그러면 얘 입장에서 언덕은 어디예요? 여기. 이날은 못 사죠. 매수 타점이 여긴데 매수 타점을 갭으로 돌파하면 못 사는 거예요. 오케이? 아니, 나중에라도 할 수 있었지. 그렇지. 주봉도 있다고요? 어, 그러네. 주봉도 있네. 어, 주봉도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으니까 얘 입장에서는 언덕이 어디예요? 여기예요. 근데 이게 사람이 이런 주봉이 나왔는데 여기 넘을 때 사고 싶어? 못 사거든. 에이, 그때까지 언제 기다려? 빼버려. 그쵸? 네, 그냥 주봉만 보고 들어갔어도 삼십 퍼센트가 됐다. 유일로보틱스. 어, 이것도 찾아오신 거죠. 어. 아, 이건 나중에 말했구나. 그렇지? 어, 그렇지. 이때 말하진 않았고, 이것도 어디 일봉으로 구월 사일 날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넘었기 때문에 이날 종가가 끝나면 얘 입장에서의 언덕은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이니까. 그래서 유일로보틱스도 어, 많이 갔어요. 그 다음 우리의 마이크로 디지털 월봉이죠. 마이크로 디지털 월봉으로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어요. 그러면 얘 입장에서 언덕은 어디예요? 뭐 여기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여기는 확실하게 매수 타점인 거죠. 이건 우리가 산 거죠. 네, 워낙 뭐 확실했기 때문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얘도 주봉으로 보면 칠월 첫째 주 주봉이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넘었어요. 따블맨 떴다. 어? 여길 넘긴 넘었네요. 그렇게 되면 매수 타점은 여기에요. 절대 미리 사면 안 돼요. 팔십팔만 원 넘을 때 사도 늦지 않고 전고점까지는 갈 수 있다. 삼바. 그래서 팔십팔만 원 넘을 때 사도 백만 원까지는 간다. 띠로리. 그 다음 인벤티지랩. 이것도 제가 어, 반려한 종목이죠. 딴 거 해요 이러고. <laughs> 네, 네. 여기 월봉 이천이십사 년 칠월달 월봉 양봉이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여기를 넘을 때 사겠다고 했지만 제가 어, 이름이 이상하다. 인벤토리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 샀으면 충분히 먹었다. 그 다음 에스케이바이오팜, 어, 이것도 여러분들 찾아오신 거죠. 얘는 아예 뭐 일타 쌍피였기 때문에 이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날 이동평균선 세 개, 얘는 네 개를 잡아먹었어요. 육십일선까지. 그러니까 이날 기준으로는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이 어디예요? 이날 기준으로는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이 여기죠. 여기. 어라? 근데 여기도 있네? 어, 네가 그냥 언덕이 아니라 가운데짜리 언덕이구나. 여기를 넘을 땐 어, 이건 제가 음, 가운데짜리도 넘으면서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양봉 바로 윗 언덕까지 일타 쌍피니까 얘는 언덕 넘을 때마다 매수할 수 있는, 우리가 지금도 보고 있는 거예요. 에스케이바이오팜. 됐어요? 그래. 생각하지 말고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양봉, 이게 상승장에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상승장에는 조정받으면서 일봉으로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 방에 빵 넘으면 그때부터 언덕 넘을 때 사면 좋기 때문에 장이 좀 좋아지면 반드시, 어차피 여러분들은 주식을 죽을 때까지 끊기가 힘드실 거예요. 열의 여덟, 아홉은 끝까지 주식을 할 거라서 지금 뭐 힘들다 하더라도 이런 차트 메커니즘이나 관심 종목을 선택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게 모르는 것보다 백 배 낫죠. 그렇지. 복잡한 내용이 뭐가 있어요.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양봉을 일봉이나 주봉이나 월봉으로 찾아만 오면 되는 건데. 음? 만 원짜리 값어치는 하는 영상이겠다. 됐죠? 어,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세 번째, 네 번째 영상에서 바이오 주들의 다음 주 전략을 한번 체크해 보자고요. 저녁을 먹고 올게요. 끝.